와우! 자전거 타면 다리가 아프다. 안녕하세요. 덕스바이크의 덕스비입니다. 요즘 자전거 라이딩을 하기 딱 좋은 계절이 왔습니다. 라이딩의 즐거움에 푹 빠져 계신가요? 시원한 바람을 가르며 달리는 쾌감은 정말 최고입니다. 하지만 혹시 라이딩 후 엉덩이, 허벅지, 무릎, 종아리와 발의 불쾌한 통증 때문에 힘드신 적은 없나요? 오늘은 자전거를 타면서 다리가 아픈 경우를 알아보겠습니다. 대부분의 자전거 통증은 잘못된 자전거 피팅이나 자세 때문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냥 참고 타기엔 너무 힘이 듭니다. 오늘은 다리 통증을 유발하는 원인과 자전거 점검 부위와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통증 없는 즐거운 라이딩을 위해 지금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선 엉덩이와 골반 통증입니다. 엉덩이와 골반 통증은 안장의 위치와 기울기를 살펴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골반이 비대칭이거나 자세가 불안정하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안장 각도가 높아서 안장코가 위로 향할 경우는 회음부를 자극해서 통증과 저림이 발생합니다. 그리고 코가 너무 아래로 향하면 상체가 앞으로 쏠려 고관절에 무리가 가고 팔, 그리고 손목, 어깨에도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우선 점검해 볼 수 있는 부분은 안장의 기울기를 살펴보는 것입니다. 간단하게 어플을 사용하여 앞, 뒤, 그리고 좌우 기울기를 조정해 보십시오. 그리고 양발이 비대칭으로 페달링이 된다면 우선 검사를 받고 교정을 진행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허벅지 통증입니다. 허벅지 통증은 안장이 너무 높거나 낮을 경우 발생할 수 있습니다. 안장이 너무 낮으면 무릎과 허벅지 앞쪽에 무리가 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안장이 너무 높으면 허벅지 뒤쪽 햄스트링이 과도하게 사용되어 허벅지 뒤쪽 통증이 원인이 됩니다. 이때는 우선 안장 높이를 조절해서 통증을 경감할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안장 높이는 먼저 본인의 인심을 측정하여 적당한 높이를 세팅하시고 통증이 없는 범위로 조절하시면서 본인의 고관절 구동 범위에 맞도록 높이를 세팅하시면 됩니다. 인터넷 검색을 해보시면 본인의 인심과 안장 높이를 계산한 공식이 있습니다. 이 높이를 참고해서 본인의 몸에 맞는 높이로 세팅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페달링 시 다리의 각도와 만약 cleat 사용하는 분들은 cleat의 위치도 조정해 보시면 좋습니다. 다음으로 무릎 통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무릎 통증 또한 안장의 높이와 앞뒤 위치에 영향을 받습니다. 안장이 너무 낮으면 무릎이 과도하게 구부러지면서 무릎 앞쪽에 압력이 가해져 통증이 발생합니다. 반대로 안장이 너무 높으면 햄스트링과 장경인대 쪽에 무리가 발생하게 됩니다. 안장이 너무 앞으로 나와 있으면 무릎에 과도한 힘이 집중되어 아래쪽에 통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안장이 너무 뒤로 가면 페달링 효율이 떨어지고 허리에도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허벅지 통증과 마찬가지로 안장의 높이와 위치를 조절해 주십시오. 그리고 페달링 시 무릎을 안쪽이나 바깥쪽으로 너무 오므리거나 벌리고 타는지 점검해 보시길 바랍니다. 양쪽 무릎이 top tube를 스치듯이 페달링하면 좋습니다. 다음으로 종아리 통증입니다. 종아리가 아픈 경우는 발의 위치가 너무 뒤쪽으로 위치한 경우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너무 무거운 기어비를 장시간 반복적으로 쓸 경우 무리한 하중이 생기고 허벅지 통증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안장이 너무 낮으면 쪼그려 앉는 자세와 비슷하게 힘이 많이 들어갑니다. 종아리 통증은 안장의 위치와 더불어 페달링 스타일을 신경 써서 관리를 해보십시오. 토크형보다는 cadence 스타일의 페달링으로 너무 무리하지 않도록 연습하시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발 통증입니다. 발 통증은 발이 저리거나 화끈한 감각이 발생합니다. 신발이 너무 꽉 끼거나 장시간 같은 자세로 페달링하게 되면 혈액순환이 좋지 않아 발저림이나 열감이 발생합니다. 이런 경우는 편안한 신발과 발 위치 그리고 의식적으로 발바닥의 압력을 분산하려고 노력해 보십시오. 발 통증이 발생하면 바로 10분 정도 휴식을 취하면서 통증을 경감시키고 라이딩을 계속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다음과 같은 부분을 신경 쓰시면 훨씬 통증 없이 자전거를 재미있게 타실 수 있습니다. 통증이 계속된다면 우선 자전거 피팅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피팅을 진행해 보십시오. 위에 언급한 통증에서 탈출할 수 있는 좋은 해결책을 제공해 줄 것입니다. 그리고 충분한 스트레칭과 출발 전 워밍업, 그리고 마무리 쿨 다운 하는 좋은 습관이 자리 잡도록 해주십시오. 평소 근력 강화 운동을 통해서 약한 근육과 불균형한 근육을 단련해 보십시오. 그리고 항상 강조드리지만 적절한 휴식과 본인 몸 상태에 맞는 운동 강도 조절로 좀 더 편안한 라이딩을 해보십시오. 페달링 자세에 신경을 쓰면서 라이딩 하시고 라이딩 후에는 마사지와 얼음 찜질도 통증 경감에 좋은 효과를 발휘할 것입니다. 오늘은 다리 통증에 대해 여러가지 내용을 알아보았습니다. 그럼 통증 없이 항상 안전한 라이딩 하십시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